캐틀벨 방향은 뒤꿈치가 닿을 수 있도록 뒤꿈치 하나, 둘, 엉덩이로, 엉덩이로 앞으로 차낸다, 차낸다, 엉덩이로 앞으로 차낸다. 이렇게 하시는 게 둘, 셋, 넷, 이런 식으로요. 요 세 가지 운동만 해도 어, 육백오십 개 중에서 육백 개 이상을 자극할 수 있는 운동, 어, 생존근육 세 가지 운동이면 충분합니다. 더 이상 운동할 필요는 없습니다. 세 가지 운동을 한번 열심히, 어, 평생, 어, 이렇게, 에, 생활하셔서 백 세에도, 어, 강남이나 명동, 어, 종로거리에서 이렇게 왕성하게, 왕-, 활기차게, 에, 걷는 모습을 한번 다 한번 계획을 세워서 한번 준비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아,
네, 교수님께서 한번 그 의자에서 앉아서 하시는 운동하고 또 캐틀벨 운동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어, 동작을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제가 단계별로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스쿼트 운동, 그러니까 캐틀벨 스윙을 단계별로 설명을 드리죠. 맨 처음부터 캐틀벨 스윙에 들어가는 것보다 허리라든가 무릎, 어, 이런 관절의 그 부상이 있기 때문에 또 연령대별로 다체 근육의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먼저 나이가 좀 드신 분, 칠십 대 이상이라면 어, 저는 이렇게 의자에서 먼저 앉았다 일어나는 운동을 먼저 하시는 게 좋을 수 있다. 또 저희 아버님도 경험을 해보니까 칠십이 넘어가는 분은 그냥 맨몸 스쿼트도 사실 이렇게 흔들려서 무릎, 무릎 그 슬관절이 좀 이렇게 부상 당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의자에 먼저 앉는 운동을 먼저 하는 게 좋겠다. 요령은 간단합니다. 그냥 의자 뒤에서 이렇게 뒤로 넘어지지 않는, 어, 아주 안전한 의자에서 매일 이렇게 해서 앞에 와서, 아, 조금 뒤로 이렇게 와서 어깨는, 다리는, 아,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하고 이렇게 V자 방향으로 이렇게 다리를 좀 넓게 해서 팔은 가볍게 이렇게, 에, 팔짱을 껴도 되고 그냥 앞으로, 앞으로 넘기면 무게중심을 조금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균형을 맞출 수가 있죠. 그래서 가볍게 앉았다가 이걸 이렇게, 어, 들지 말고 그냥 앉았다가 그대로 해서 하나, 예, 둘, 하나. 그래서 안, 의자에 앉을 때, 아, 이렇게 앉느냐, 안 앉느냐의 차이가 굉장히 크죠. 만약에 앉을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근육이 이 허벅지, 그러니까 대퇴 부위 근육이 좀 약하면 이렇게 숙이다가 여기에 한계가 있으면 이렇게 쭉쭉 앉게 돼요. 그래도 문제가 없지만, 어, 운동을 좀 강하게 하려면 앉지 마시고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하나, 둘. 요거는 위험 요소를 위험할 때, 아, 이렇게 저, 이거 앉으면 되는 거니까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요거 이렇게 안, 저 뒤에 의자 갖다 놓는 거지 의자에 앉지, 앉아라 이런 내용은 아니에요. 근데 나이가 많고 엉덩이 근육이 너무 약하면 이렇게 하다가 주저앉게 돼요. 그러니까 그런 분은 뭐 그렇게 앉더라도 운동이 되는데 대부분은, 어, 의자에 앉지 마시고 그냥 대지 마시고 그냥 일어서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는데 무릎이, 무릎이 발끝보다 조금 나오는 건 괜찮은데 많이 나오면 이거는 중심이 엉덩이, 대퇴 부위와 엉덩이에 실려야 되는데 무릎이 중심이 여기에 실리면 무릎에 너무 큰 압박이잖아요. 예, 무릎 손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무릎은 발끝보다 많이 나오지 않게, 살짝 나오는 것까지 괜찮은데 많이 나오지 않게 이 상태에서 앉을락 말락 하다가 앉지 마시고 바로 일어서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어, 목표한 개수, 반복 세트 뭐 이렇게 하시다가 보통 책에 나온 그 수준에서 일정 기간이 지나면 근육이 딱딱해지고 적응이 돼요. 그러면 점증성의 원리에서 이제 맨몸 스쿼트를 한번 해보세요. 맨몸 스쿼트. 맨몸 스쿼트는, 어, 의자를 이제 이렇게 없애고 스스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예. 해보는데 제가 무릎을 많이 구부리지 말라고 했죠. 아마 무릎을 이렇게 한번 구부리다 보면 불편한 지점에 만약에 어디가 통증이 있다든가, 어, 있으면 거기까지 앉으면 안 되시고 그 전까지만 앉았다가 하나 이렇게 일어나시면 돼요. 근데 대부분은 만약에 무릎이 괜찮고, 어, 나이가 삼, 사십 대든가 아니면 뭐 오십 대도 괜찮을 수 있어요. 그죠? 육십 대도 또 체력이 지금 괜찮으신 분은 괜찮을 수 있고, 그래서 완전히 앉았다 일어나는 것도 좋습니다. 음, 이렇게요. 둘, 셋. 슬로우 트레이닝이라는 것은, 아, 제가 했잖아요. 이 앉을 때, 예, 앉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들 때, 힘을 쓸 때, 아, 천천히 하고 힘을 뺄 때는 하나, 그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이렇게 되면 훨씬 효과가 커집니다. 그래서 맨몸 스쿼트를, 어, 아까 의자에 앉듯이 발의 간격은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그러한 이유는, 어, 허리에, 여기 그 허리가 말리는 증상, 이 요추 부위가 이렇게 말리는 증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벌리면 이 대퇴 부위가 이 복부에 이렇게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다리를 좀 많이 벌려서 어, 이렇게 V자 방향을 그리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어, 이 복부가 여기에 겹쳐서 이렇게 말리는 현상, C자형으로 말리는 현상이기 때문에 다리를 좀 넓게 벌려서 V자형으로 해서 요게 복부하고 어, 맞닥뜨리지 않게 예, 이렇게, 이렇게 예, 벌리는 것이 맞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과정이 끝나면 보통 한 삼 주 정도 하면, 이, 삼 주 정도 하면 어, 다른 데 어, 이 근육이 자극이 되고 어느 적당히 장점에 적응이 되기 때문에 이제 다음 단계를 올릴 필요가 있죠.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캐틀벨 스쿼트예요. 자, 이 캐틀벨 스쿼트를 이제 하시는데, 어, 땅에 놓으신 다음에, 예, 땅에 놓으신 다음에 캐틀벨이 발끝, 이제 양 발 가운데보다 조금만 더 뒤에, 조금만 더 뒤에, 뒤선에 맞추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여기 이 엉덩이와 대퇴근 자극에 좀 유리해요. 어, 그리고 이 앞으로 놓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 앞으로는 어쨌든 이렇게 하면, 어, 척추에도 영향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조금 뒤쪽으로, 어, 하는 게 에, 좋습니다. 그래서, 아, 요렇게 놓은 다음에 무릎을 구부려서 잡고 이제 시작하는 거죠. 하나, 놓을 때는 엉덩이를 먼저, 어, 약간 뒤로 먼저 빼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라 그랬잖아요. 살짝 먼저 하나, 둘. 이렇게 상체를 많이 숙이면요, 많이 숙이면 대퇴 부위의 자극이 좀 적어요. 이걸 그, 어, 두 가지 있잖아요. 하나는 살짝 이렇게 했다가 올라오는 것은, 어, 힙힌지 스타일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뒷부분이 자극이 조금 되긴 되는데 대퇴 부위의 자극이 너무 적어서 중간 형태. 스쿼트 스타일은 좋긴 좋은데 무릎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중간 형태, 중간 형태, 무릎을 많이 구부릴 것도 아니고 구십 도 이내로 구부리는 것도 아니고 살짝 구부리는 건, 살짝 구부려서 힙힌지 스타일보다는 조금만 더, 어, 조금만 더 앉는 중간 형태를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 이 정도, 둘. 캐틀벨 방향은 뒤꿈치가 닿을수록 뒤꿈치 하나, 둘. 호흡은 어떻게 하라고 했죠? 호흡은? 호흡은 힘을, 힘이 들어갈 때 푸, 그 다음에 힘을 뺄 때 흡입하는 거죠. 그래서 요때는, 자, 내려갈 때는 힘이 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때는 아, 흡입, 흡입하고 올라올 때 후. 그러니까 입만 벌리고 있으면 자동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후.
후, 후, 후. 이게 스쿼트예요. 캐틀벨 스쿼트. 이것도 점증, 과부하의 원리와 점증성, 반복성 원리에서 계속 늘려가면, 증가시키면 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윙이죠. 어, 스윙 단계, 캣, 저야, 어, 생존 세 가지 중에서 스윙이 첫 번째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의자에 앉고 맨몸 스쿼트하고, 그 다음에 스쿼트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윙이죠. 스윙, 스윙. 똑같은 자세입니다. 어, 캐틀벨을 스윙할 때 여러 가지 자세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끌어오는 방법도 있고, 앉았다 일어나는데 일단 들어오는 게 좋아요. 들어왔다가 아까 어, 먼저 번에 캐틀벨 스쿼트 하는 방향으로 내려갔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 똑같아요. 후, 후, 후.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대부분은 어, 스윙할 때 그 캐틀벨이 여기까지 후, 후 하는데, 요럴 때 무게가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약간의 충격은 요추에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스윙을 크게 하는 것보다 조금 낮게, 요 방법을 하면 요추의 자극이 좀 적습니다. 그래서 어, 올리지 마시고 사십억 도로 요, 요 상태에서 멈추세요. 그 다음에 아, 요 캐틀벨을 밀어낼 때 요령은 복부에, 요 하복부에 힘을, 어, 코어에 힘을 단단히 줘야 돼요. 왜냐면 어, 요추에 자극을 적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어, 아까 어떤 버딩크라든가 허리가 말리는 거, 요추가 말리는 증상을 잡아주기 위해서라도 어, 중립을, 요 척추는 중립을 항상 이렇게 곧장 이렇게 서야 되는데, 그 중립을 잡기 위해서라도 하복부에 힘을 항상 주고 어, 하는 게 좋습니다. 하나. 그 다음에 엉덩이로, 엉덩이로 앞으로 차낸다, 차낸다, 엉덩이로 앞으로 차낸다. 이렇게 하시는 게 코어에도 좋고 엉덩이 자극 다 자극 좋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아, 의자에 앉는 거하고, 그 다음에 맨몸 스쿼트하고 어, 캐틀벨 스쿼트, 캐틀벨 스윙으로 해서 요 단계까지 이제 해서 어, 첫 번째 생존근육 첫 번째 캐틀벨 스윙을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중요한 어, 푸시죠. 푸시. 아, 미는 동작. 보통 이제 미는 동작이면 앞으로 밀고 위로 미는 게 두 가지예요. 미는 동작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밀면 대흉근, 가슴 근육이 많이 향상이 되고, 위로 밀면 어깨예요. 저는 어깨로 봤습니다. 왜냐면 가슴 근육은 어, 상징적으로 뭐 남성의 섹시함 뭐 이런 걸 가는데, 그렇게 어, 그렇게 움직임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위로 미는 게 더 효과적이다. 어깨 근육을 보호해야 어깨 손으로 많이 쓸 수 있는 거를 자유자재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어깨죠. 위로 밀어야 됩니다. 위로 밀 때 어, 캐틀벨을 가벼운 걸 두 개 가지고 밀어도 되지만, 어, 하나 가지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하나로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아, 요렇게 목을 요렇게 쥐고, 어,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좀 모으세요. 이렇게 모아서 턱이 안 닿도록 요렇게 아래 방향으로 해서 그대로 여기서 하나 끝까지 올리면 돼요. 하나 귀까지 끝까지 올리면 돼요. 그 다음에 천천히 음, 둘, 음, 그죠? 이렇게 팔이 옆으로 가는 건 안 되고 이렇게 마서, 어, 힘의 중심을 잘 잡으면 되고, 이렇게 마서 요게 턱에 닿지 않도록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돼요. 팔은 귀로, 어, 연, 연장된 선에서 쭉 뻗으면 됩니다. 둘, 셋, 넷, 이런 식으로요. 어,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 되고, 어, 무게는 <clears throat> 캐틀벨 푸시는, 어, 무게가 중요하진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어깨를 보호할 수 있는 근육이면 충분하니까 무게를 중시하지 마시고, 만약에 사 킬로그램부터 하시다면 사 킬로그램 좋고, 그렇게 무게에 크게 영향을 주지 마시고, 보통, 어, 칠십 대가 넘어가신 분은 사 킬로그램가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육 킬로그램 아니면 오십 대는 뭐 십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그다음에 삼, 사십 대는 십이 킬로그램 이상 해도 충분하니까, 아, 그렇게 쭉 늘려가서 이것도 역시 능력에 따라서 기간이 이제 일정 기간 지나면 점진적으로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운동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로우죠. 로우. 어, 로우는 이제 등 근육이죠. 등 근육. 어, 등 근육인데 이 운동 한 가지로 해서 척추 이렇게도 같이 향상이 되니까, 아, 그러니까 앉았다 일어나서 밀고 당기는 능력. 그중에서 당기는 능력이죠. 로우입니다. 로우. 요령은 예, 잡아서, 잡아서 허리를 구십 도로까지 숙일 필요는 없지만, 어, 그래도 많이 숙이는 게 좋긴 좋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이 요추, 요추가 너무 이렇게 과전골되지 않도록, 이렇게 많이 안 되도록 중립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어, 너무 과저, 저, 뭐야, 전골돼가지고 이렇게, 에, 아치형으로 만드는 것은, 어, 좋지는 않습니다. 허리에도 좋지가 않아요. 부담이 많이 되죠. 그러니까 중립을 되도록, 어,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고 하복부에 힘을 주면, 어, 중립을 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각도상으로 보면 누가 봐도, 어, 완벽하게 구십 도 각도로 숙이지는 않고, 아, 많이 숙였다 할 정도. 어, 이 선상에서, 어, 다리를 고정하고 코어를 딱 잡고 있어서, 어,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한 다음에, 자, 요 상태에서 골반 쪽으로, 고관 쪽에 있는 골반 쪽으로 이렇게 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둘. 물론 당길 때 상체가 약간 위로 일어났을 수도 있죠. 반동이 약간 있어서 둘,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해서 반복 횟수를 어, 이어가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요 세 가지 운동만 해도 어, 육백오십 개 중에서 육백 개 이상을 자극할 수 있는 운동, 어, 생존근육 세 가지 운동이면 충분합니다. 더 이상 운동할 필요는 없습니다. 세 가지 운동을 한번 열심히 어, 평생 이렇게 생활하셔서 백 세에도 어, 강남이나 명동, 어, 종로거리에서 이렇게 왕성하게, 왕-, 활기차게 에, 걷는 모습을 한번 다 한번 계획을 세워서 한번 준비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아, 백 세 시대의 장수가 그 축복이 아닌 저주가 안 되기 위해서 축복이 되려면, 어, 근육 운동은, 어, 항상 밥 먹듯이 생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